생각해보세요. 챗지피티랑 지피티 사 점 영이 정확히 어떻게 다른 건지 삼 초 안에 대답해보세요. 이거 대답 못하셨다면 이 영상 꼭 보세요.
There is one more thing.
딱 열두 개로 간추린 에이아이 필수 용어까지 정리해드립니다. 챗지피티는 오픈 에이아이가 만든 인공지능의 이름이다? 엄밀히 말하면 챗지피티는 오픈 에이아이가 만든 인공지능 모델을 활용한 텍스트 기반의 생성형 인공지능 서비스라고 하는 게 정답입니다. 챗지피티는 지피티 삼 점 오, 지피티 사 점 영 두 가지로 나뉜다. 챗지피티는 오픈 에이아이의 생성형 인공지능 서비스명, 지피티 삼 점 오, 사 점 영은 챗지피티의 인공지능 모델 이름이죠. 자, 한 줄로 요약해 줄 테니까 캡처해놓고 나중에 써먹으세요. 지피티 삼 점 오와 사 점 영, 오픈 에이아이라는 회사에서 만든 엘엘엠 기반 인공지능 모델 이름, 챗지피티는 이걸 사용해서 만든 생성형 에이아이 서비스의 이름. 이해하기 쉽도록 다른 회사도 예를 들어 볼게요. 구글의 인공지능 모델은 팜투죠. 인공지능 서비스의 이름은 바드입니다. 자, 이제 이해됐죠? 퍼뜨리다. 지금부터 에이아이 필수 용어 딱 열두 개만 일 분 안에 설명드립니다. 저장해놓고 두고두고 보세요.
자, 가자!
오픈 에이아이가 만든 엘엘엠 기반 인공지능 언어 모델입니다. 많은 양의 언어 데이터를 활용한 에이아이 훈련 모델, 엘엘엠 기반 텍스트, 이미지, 음악, 영상 등 데이터 생성 인공지능 모델, 범용 인공지능 모델, 협소 인공지능 모델, 전통적 텍스트만이 아닌 이미지와 소리, 영상 등 다양한 방식으로 데이터를 이해하고 변환해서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시스템, 인간의 피드백을 반영해 학습하는 강화 학습 방식, 엘엘엠 기반 에이아이 모델이 반드시 답변을 만들어야 되는 구조적 한계로 인해 거짓을 대답으로 만들어내는 행위, 에이아이 모델을 활용해 목적에 맞춰 미세 조정하는 행위, 데이터 유형에 따라 에이아이를 학습시킬 수 있는 사용자 설정값, 생성형 인공지능에게 원하는 답을 얻어내기 위해 입력하는 일종의 질문이자 입력값, 텍스트에서 정보를 추출하는 프로세스, 대량의 고객 피드백을 분석해 제품과 서비스의 인사이트를 얻는 것. 자, 여기까지 보셨다면 이제부터는 챗지피티에 대해 아는 척 하셔도 좋습니다. 다양한 업무 효율 상승 방법과 비즈니스 적용에 대한 인사이트를 얻고 싶다면 아래 더보기란을 참고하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